네, 그러면 다음 언박싱도 한번 해볼까요?
네.
누가 뜯을까요?
초원이가 한번 해볼까요?
초원이
선택받았네요. 제가 할게요. <laughs> 하나, 둘, 셋.
뜯어봐 주세요.
빠밤.
어, 어, 어. 아이돌의 덕목, 집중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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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을 사람 윤상아. 네. <laughs> 하나 더 있어, 윤상아. <laughs> 오. 엠씨를 맡게 된 상아고요.
네.
네. Secret unboxing, 아이돌의 덕목을 검증하며 매력을 뽐내는 시간. 아이돌의 덕목, 가진 힘을 한 곳으로 모아 일시에 폭발시키는 능력 집중력. 라잇썸의 텐션을 폭발시킬 secret unboxing 결과는 과연?
과연?
최종 승리 멤버는 넥스트 더 쇼 무대 엔딩 요정!
너무
와우. 그럼 한번 게임, 다음 게임 진행해 볼까요?
좋아요! 라잇썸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나는 유정이는 외계인.
나는 나영주빌레. 녹차 제한 일곱.
녹차 제한 셋. 그러면 첫 번째 게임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다들 이름 좀 정했나요?
네.
정했어요.
여기부터 시작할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저 처음부터 저 아직 고민 중이에요.
입 좀 풀게요. 그러면 한번 자기소개를 저부터 쭉 간 다음에 초원 언니까지 가고 저부터 공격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들 집중하세요.
네.
집중해. 둘, 셋, 넷. 라잇썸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아, 죄송해요. 손을 여러분. 혹시 이거 탈락 되나요? 이거 안 되겠는데.
왜 어떻게 했어?
아니, 이거 혼자 삐걱삐걱 대.
라잇썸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자기소개하기.
아, 손을 움직이면 안 되죠.
하나, 둘, 셋, 넷. 어깨, 어깨, 고개, 고개. 하나, 둘, 셋, 넷. 어깨, 어깨, 고개, 고개.
오케이, 완벽.
할 수 있죠?
네. 네.
갑니다. 둘, 셋, 넷. 라잇썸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나는 요주.
나는 녹차지안. 나는 현호숙.
나는 유정이는 외계인.
나는 나영주빌레.
나는 민초희나.
나는 슈팅상아.
나는 뉴욕초원.
바로 갈까요? 이거 하고 둘, 셋, 넷. 라잇썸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녹차 제한 셋.
녹차 제한, 녹차 제한, 녹차 제한. 유정이는 외계인 다섯. 유정이는 외계인, 유정이는 외계인, 유정이는 외계인, 유정이는 외계인, 유정이는 외계인. 요거트 쭈 셋.
요거트, 요거트, 요거트 쭈.
슈팅상아 여덟.
슈팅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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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상아. 뉴욕촌 오.
뉴욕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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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욕촌. 나영주빌 일곱.
나영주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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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영주빌. 아, 무서워. 민초이나 일곱. 민초이나 일곱.
민초이나
공격 성공! 잘하네.
아니야.
라잇썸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녹차지연 여덟.
여곱째, 여곱째,
녹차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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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차지연.
요거트 추 아니야? 아, 죄송해요.
라잇썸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녹차 제한 일곱.
녹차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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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차지연.
연습했어.
그니까. 유정인 외계인 여덟. 유정인 외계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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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정인 외계인.
슈팅상아 일곱.
슈팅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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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상아. 녹차 제한 오.
녹차지연, 녹차지연.
유정이는 외계인, 너 조심해.
속도 약간 너무 느려져요.
갑자기 달팽이에요.
달팽이.
유정이는 외계인, 유정이는 외계인, 유정이는 외계인, 유정이는 외계인.
유정인 외계인, 유정인 외계인.
라잇썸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유정이는 외계인 여섯. 유정이는 외계인 여섯.
유정인 외계인, 유정인 외계인.
유정이는 외계인 여섯.
유정인 외계인, 유정인 외계인, 유정인 외계인, 유정인 외계인, 유정인 외계인.
다섯 번 하지 않았어요?
유정인 외계인, 유정인 외계인, 유정인 외계인, 유정인 외계인, 유정인 외계인.
이 라운드 깃발을 지켜라. 일 라운드에서 살아남은 네 명의 멤버가 도전해서 두 명씩 팀을 나누고요. 각 팀원들이 번갈아가며 구슬 아이스크림을 한 스푼씩 떠먹은 후에 구슬 아이스크림 중앙에 꽂혀있는 깃발을 먼저 쓰러뜨린 멤버의 팀이 탈락하는 게임입니다. 이제 이 라운드를 진행을 해볼 건데 이 라운드는 두 명씩 두 팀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팀을 어떻게 만들어 볼까요?
전 상아랑 할래요.
<laughs> 공평하게 가죠.
아, 왜냐면 뭔가 이거 뭔가 상아랑 하면 뭔가 항상 행운이 가득해.
아, 이거 그러면 상아가 치트키니까 저희 공평하게 뭔가 해서 나, 네, 나눠요.
여보티비 할까? 그래. 가위바위보.
야, 어, 우리는 어쩔 수 없나 봐.
어쩔 수 없. 아, 할 수 있어요.
괜찮아.
운명, 운명.
아, 윤상아 무서운데?
할 수 있어요.
윤상아 무서워.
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어, 야, 야, 너무 처음부터
처음부터. 방금 먹을 생각으로 푼 거 같은데.
너가 배고파서 펐지, 너. 오케이, 오케이.
맛이, 맛이 어때요?
언니 그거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게, 아. 이게 완전 이렇게 쓰러지네.
오, 쓰러진다.
귀여워.
다음 초원 씨.
어우, 씨, 무서워.
아, 맛있어.
저 해볼게요.
아직 괜찮네.
아, 나 까불면 큰일, 까불면 이거 맨날 내가 까불면 안 되는데.
어? 넣으신 대로 해야 돼요.
어, 네.
아니, 뭐죠 지금? 아니, 나영 씨. 이거.
이거는 제 성격이니까 봐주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는 반 스푼도 안 돼요.
오케이, 인정. 그럼 약간 펐던 데에서
참새 모이 아니에요?
요렇게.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다음 초원 씨.
아, 왠지 불안해. 왠지 나 아니야.
아니야.
이런 말 하면 안 돼.
할 수 있어.
초원아.
할 수 있어, 진짜.
나의 손을 달려.
게임 끝내자.
끝내자. 엔딩 요정 우리가 했어.
끝냅시다 이제.
어, 그냥 퍼. 깃발이랑 같이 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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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나 근데 진짜 심장이 떨려서 못하겠어. 나영아, 침착 침착해. 아! 아!
어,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뭔데?
솔직히 나 완전 안까지 들어갔죠?
와, 잠깐만.
지금 깃발 깃발 살짝 기울었어요.
내 생각엔 미안해.
<laughs> 내 생각엔 미안해.
어, 근데 내가 끝난 것 같은데.
할 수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아.
태연아, 괜찮아. 엔딩 요정을 못 하는 거지. 원래도 우리 못했으니까 괜찮아. <laughs> 괜찮아. 기회를 얻, 뭐 괜찮아.
이랬는데 아닐 수도 있어요.
아이, 아이.
얘랑 먹는 거 많이
야, 어차피 나였어.
시원한 마지막 한 방.
누가 봐도 나였어.
최종 라운드여서 그런지 숟가락의 사이즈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와.
저거 듬뿍 퍼주실 거죠?
아, 네. 하나씩 가져갈까요?
아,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잘했다.
박력 있었어.
있어. 싫어.
우와.
어, 벌써. 어. 아, 어떡해, 무서워, 이제. 벌써 무서워. 이거 숟가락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오. 아, 깃발인데.
벌써 끝났어. 끝났다. 끝났어. 나는 까불면 이렇게 된다니까. 왜 자꾸 과감하게 하라고 그래? 내가 소심하게 한다고 했잖아.
언니 진짜 박력 넘쳤어요.
근데 멋있었어, 나영아.
너무 멋있었어. 오늘 이렇게 저희가 저희의 소개도 하고 재밌는 게임도 하고 엔딩 요정 상아 언니까지 이렇게 딱 뽑게 되는 아주 알찬 시간이었어요. 그쵸?
네! 어, 이렇게 예상치 못하게 이제 엔딩, 다음 주 엔딩 요정이 되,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꼭 특별한 엔딩을 준비해 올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기대할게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마무리해볼까요?
네!
둘, 셋!
라잇썸! 지금까지 라잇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엔딩 요정!
지금 이 순간 더 깊이 감춘 맘이 밀려와 천천히 녹아가듯.